자, 이제 우리 2교시 수업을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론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저처럼 문제를 이런 식으로 창에 띄워도 되고, 안 그러면 출력을 해가지고 그렇게 봐도 되고, 일단은 요거 회계 프로그램은 띄워놔야 되겠죠. 왜냐하면 문제를 풀면서 바로 이론 문제에 답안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이론 문제부터 좀 풀어나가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이게 문항당 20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총 15문제가 있기 때문에 배점이 총 30점이 되는 거죠. 사실 이론 문제에서는 한 10개 이상은 맞춰줘야 실습에서 어느 정도 실수를 감안하더라도 합격점이 나올 수 있는 그게 되니까 못해도 10개 이상은 득할 수 있게 그렇게 이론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자, 1번. 다음 거래를 회계 처리함에 있어서 사용되지 않는 계정 과목은, 사용되지 않는 계정 과목이 무엇인지 묻고 있네요. 자, 읽어볼까요? 자, 회사가 비업무용 토지, 장부금액이 600만원이네요. 비업무용 토지를 700만원에 주식회사 세무에 처분하고, 자, 얼마가 돈이 들어올까요? 처분대금 50%는 주식회사 세무가 발행한 당좌수표로, 나머지는 약속어음을 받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가 600만원 가치가 있는 자산을 700만원에 처분을 했고, 자, 그리고 처분 대금은 50%씩 350만원은 자, 당좌수표로 받았어요. 그런데 당좌수표는 우리 현금으로 처리를 하죠. 자, 그리고 또 나머지 처분대금 350만원은 약속어음을 받았어요. 자, 이 약속어음은 우리가 두 가지로 회계 처리를 할 수 있죠. 하나는 받을어음, 하나는 미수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 받을어음은 우리가 영업활동에서 이루어졌을 때 받을어음이 되고, 미수금은 영업활동 외로 발생했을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어요. 받을 어음을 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사실 문제 가정이 하나 더 있으면 좀 더 깔끔할 텐데, 토지를 매입해서 양도를 하는 그런 부동산 매매 법인 입장에서는 받을 어음이 될 거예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수업 목적상으로는 그런 부동산 매매 법인이 들어오진 않겠죠. 그냥 통상적으로 제조법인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대부분 제조회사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영업활동 외의 활동으로 조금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미수금으로 잡아줘야 되는 게 맞겠죠. 자, 회계 처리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차변에, 자, 우리가 뭔가를 처분을 했기 때문에 들어와야 되죠. 맞아요. 현금을 받았어요. 당좌수표 350만원. 자, 그리고 대변에, 자, 그냥 저는 토지라고 하고 싶은데 계정이 투자부동산이라고 돼 있네요. 뭐 투자부동산으로 뭐 했나 보죠. 자, 투자부동산 얼마를 빼주죠? 맞아요. 600만원이에요. 네. 그리고 차변에 또 뭐가 들어와야 되죠? 그렇죠. 미수금이 들어와야 되죠. 얼마요? 350만원. 자, 그러면 요 합계가 총 700만원이니까 우리는 이 대변에 100만원을 더 잡아줘야 되겠다. 그죠? 자, 이게 뭘까? 네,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되겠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1번의 답은 2번이에요. 2번 체크하고, 자, 이제 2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주식회사 소천은 10월 25일 단기 시세차익 목적으로, 아하, 이게 단기 시세차익 목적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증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상장 주식 100주를 주당 2만원에 취득했대요. 아, 그럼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자, 단기 매매 증권이고, 자, 취득 원가가, 자, 100주 곱하기 2만원이네요. 그러면 200만원이 되겠다. 그죠? 네, 취득원가는 200만원이에요. 그리고 수수료 20만원을 포함하여 220만원 현금으로 결제를 했네요. 자, 원래는 그 자산을 취득할 때 취득원가에는 이 부대 비용이 가산이 돼야 되겠죠. 하지만 단기 매매증권은 얘는 좀 특이한 친구다, 그죠? 취득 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은 그냥 비용 처리합니다. 자, 그래서 취득 수수료가 20만원이 이렇게 있었는 상황이네요. 자, 기말 현재, 그러니까 이게 한 기를 넘어간 게 아니고 이번 연도 12월 25일에서 이제 12월 31일이 됐다, 그죠? 서초는 이 주식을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네요. 12월 31일 공정가치는 주당 21,000원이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기말 공정가액이 자, 100주에 곱하기 주당 21,000원이네요. 그러니까 210만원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200만원짜리가 210만원이 되었으니까 10만원이 이익이 발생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답은 지금 평가 이익이 10만원이에요. 10만원. 자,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였죠. 취득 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은 그냥 비용 처리하니까 취득 원가가 200만원이라는 거. 그죠? 자, 만약에 수수료 비용을 취득 원가에 넣었다. 그러면 220만원이 되니까 평가 손실이 마이너스 10만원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거는 단기 매매증권이 아니고 다른 유가증권 회계 처리에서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회계 처리를 한다면, 자, 취득 시, 자, 차변, <clears throat> 자, 단기 매매증권이 200만원 있고, 자, 그리고 대변에 현금으로 결제했으니까, 자, 현금 200만원 이렇게 되겠네요. 또 차변에, 자, 수수료 비용으로, 자, 10만원, 자, 대변에 이것도 현금으로 결제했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회계 처리해도 되겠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우리 기말 평가를 하게 되면, 자, 차변에 이익이니까 단기 매매증권을 올려줘야 되겠다. 그죠? 10만원 올려주고, 대변에는 우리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이라고 해서 10만원 잡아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회계 처리도 할 줄 알고, 어떻게 계산을 할 줄 알고, 그리고 포인트가 이거였죠? 단기 매매증권은 취득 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은 그냥 비용 처리해야 된다는 거, 이게 포인트였어요. 이 문제에.
자, 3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유형자산 중 감가상각 대상이 되는 항목을 찾는 거네요. 자, 토지는 원래 상각을 하지 않죠. 그래서 토지는 아니에요. 건설 중인 자산, 지금 건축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감가상각이 되려면 사업용 고정자산에 해당이 돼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건설 중인 자산은 사용을 할 수가 없죠. <clears throat> 자, 공장 생산 설비, 자, 뭐 기계장치라든가 우리 설비들 있죠. 네, 요거 상각 대상이 되겠다. 그죠? 왜냐하면 시간이 갈수록 그 가치가 감소할 거기 때문에. 그죠? 자, 4번 영업활동에 사용하지 않는 투자부동산. 네, 사용하지 않죠? 네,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건물분에 대해서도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3번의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이제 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좀 띄워서 할게요. 자, 다음은 무형자산에 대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의 규정이래요. 이 중 가장 잘못된 설명은 무엇인지 우리가 찾는 거네요. 자, 무형자산 1번. 자, 영업권 무형자산이죠. 산업재산권 무형자산이고 개발비, 소프트웨어 등이 포함된다. 예, 맞아요. 2번 상각 대상 금액은 그 자산의 추정 내용연수 동안 체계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비용으로 배분하여야 한다. 이 말도 맞죠. 무형자산도 사업용 고정자산이죠. 사업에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사업에 사용을 하는 기간 동안 사업에 사용을 하게 되면 요 추정 내용연수 동안 우리 감가상각 비용으로 배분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물리적 형체는 없지만, 그렇죠? 무형이니까 식별 가능하고, 그렇죠? 이 식별 가능하다는 말이 떼어서 팔 수 있냐 이거예요. 예, 맞아요. 영업권 팔 수 있어요. 소프트웨어 팔 수 있어요. 식별 가능하다는 말이 떼어서 팔 수 있느냐라는 거죠. 자, 기업이 통제하고 있고, 기업이 실질적으로 그 무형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뭐 어떤 비용도 지출했고, 그리고 우리가 사업장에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그 권리자가 그 기업이다. 그걸 우리 통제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미래 경제적 효익. 자, 이런 산업재산권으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생산하거나 그럴 때 경제적 효익이 발생하겠죠. 자, 맞는 표현이네요. 아, 그런데 이 말이 틀렸네요. 그래서 가장이라는 말을 썼나 봐요. 네, 대부분 이게 다 맞는 말인데 요 말이 틀렸네요. 무형자산은 비화폐성 자산이잖아요. 그죠? 자, 4번 상각기간은 관계법령이나 계약에 정해진 경우는 20년을 초과할 수 없다. 예, 이것도 맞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4번에는 3번이 틀렸어요.
자, 우리 5번 한번 볼까요? 자, 제조업을 운영하는 A 회사가 기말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경우 다음에 손익계산서 항목 중 변동되는 것은 이네요. 아하, 변동되는 거. 그리고 손익계산서네요. 그리고 대손충당금. 대손충당금도 잘 봐야 되겠죠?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죠. 자, 우리 손익계산서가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죠? 자, 매출액에서 자, 매출 원가를 차감하면 매출 총이익이 되고, 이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차감하게 되면 우리는 영업이익이라고 부르고, 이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이익을 가산해주고 영업의 비용을 차감하게 되면 우리는 세전 당기순이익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게 되면 우리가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하게 되죠. 자, 차변에 대손상각비, 대변에 대손충당금 이렇게 설정을 하잖아요. 여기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자, 그러니까 이 대손상각비가 비용으로 가겠죠. 어느 비용으로 갈까요? 맞아요. 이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서 대손상각비가 있죠. 자, 그런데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설정했기 때문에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인데, 이게 만약 외상매출금이 아니고 어떤 미수금, 그냥 주된 영업활동 외에서 발생한 그런 미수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라고 한다면, 자, 똑같이 회계 처리는 되겠지만 이게 미수금이기 때문에 우리 영업의 비용에 관련된 대손상각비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설정할 경우 손익계산서 항목의 변동이 되는 거는 우리 여기 영업이익만 영향을 받겠네요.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이기 때문에 요 위쪽으로는 영향을 줄 수가 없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매출원가 영향 안 받고, 매출액 영향 안 받고, 매출총익 영향 안 받고, 영업이익만 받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6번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중 기말 결산 시, 이제 결산을 하는 모양이네요. 자, 계정별 원장의 잔액을 차기에 이월하는 방법. 아하. 자, 잔액을 차기에 이월하는 거예요. 장부를 마감하는 계정 과목은 이렇게 되죠. 자, 우리 손익계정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 재무상태표 계정이 있을 거예요. 통상 자산과 부채죠. 손익이니까 수익과 비용이 되겠죠. 이 손익계정은 마지막에 최종 잔액을 집합 손익으로 보내버리면서 소멸을 하게 되죠. 하지만 재무상태표 계정은 항상 기초금액에 증가되는 금액이 있고 감소되는 금액이 있고 최종적으로 기말 금액이 되는 형식으로 있잖아요. 자, 잔액을 차기에 이월을 해야 되니까 이 기초금액이 있어야 되겠죠. 손익계정은 그 연도에만 되고 차기로 이월이 안 돼요. 자, 기부금 비용이죠. 접대비 비용이죠. 자, 개발비. 자, 개발비가 이게 자산일까요? 아니면 이게 비용일까요? 통상적으로 개발비는 빚 자산이에요. 아까 무형자산에서 살펴봤잖아요. 여기 빚자가 있다고 해서 이게 비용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광고선전비, 요거 비용이죠. 자, 그래서 3번 개발비가 무형자산이기 때문에 잔액을 차기로 이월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말 금액을 다음 연도 기초금액으로 보낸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답은 6번에 3번이에요. 자, 7번. 자, 다음 중 유동성 배열법에 의해 작성되는 재무상태표에 있어서 가장 먼저 표시되는 것은, 자, 유동성 배열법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높은 걸 먼저 적어야 되겠죠. 자, 통상적으로 우리 유동자산이 있고 비유동자산이 있겠다. 그죠?
자, 이런 문제가 사실 조금 짜증나는 문제인데, 우리가 어떻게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그리고 그 유동자산 내에서도 유동성에 따라서 다 배열을 하고 그렇게 했어요. 만약에 이런 것들을 싹 무시하고 답을 찾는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자, 이런 임차보증금, 임차권리금, 전세권, 요거는 동일하게 저는 눈에 보이네요. 뭔가 어떤 돈을 묶어놔 있는, 그러니까 임차보증금도 지금 당장 우리가 임차가 해지되는 것도 아니고, 이 권리금도 마찬가지고 전세권도 그렇고, 하지만 투자부동산은 맘만 먹으면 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투자부동산이다 보니까 이게 뭐 단기간에 매각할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저는 답을 찾는다면 2번부터 4번까지는 임의적으로 우리가 해지하기가 상당히 곤란한 거겠죠. 왜냐하면 계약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계약기간을 무시하고 그냥 나가면 되는 게 되면 안 되나요? 예, 정상적인 경우가 아닌 거죠, 그거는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순서를 좀 정해준다면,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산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우리 무형자산이 나오고, 그리고 기타 비유동자산. 자, 요 순서를 좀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기타 비유동자산으로는 이게 전세권이 있어요. 전세권. 네. 그리고 뭐냐 보자. 무형자산으로는 위에 건 없고, 투자부동산이 투자자산이고, 이렇게 투자부동산이고, 아, 무형자산이 요거구나. 임차 권리금 같은 경우, 그리고 임차 보증금 같은 경우가 되겠네요. 네. 자, 요 순서대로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짜증나는 문제 외워야 되는 것들이니까. 하지만 이런 것들은 센스 있게 그 문제를 푸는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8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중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자본 조정으로 분류되는 게 뭐가 있냐 라는 거네요. 자, 우리 자본 계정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자본금, 자, 자본은 첫 번째 자본금이 있고요. 두 번째 자본잉여금이 있고요. 세 번째 자본 조정이 있고요. 네 번째, 자, 기타 포괄 손익 여기 있고, 다섯 번째, 자, 이익 잉여금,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우리 자본금은 어떻게 배웠죠? 우리 그때, 자, 액면가에다가 주식 수를 곱하면 자본금이 나오죠. 자본잉여금은요. 자, 자본에 통상적으로 가산되는, 그러니까 자본을 플러스 시켜주는 그런 항목 위주로 되어 있어요. 자본조정은요, 자본에 통상적으로 차감되는 항목, 이런 것들이 있어요. 기타 포괄손익은 우리 평가손익이 누적된 거죠. 이익잉여금은요, 당기 순이익의 누계액이 되겠죠. 자, 여기에 자본조정으로 분류되는 거 찾아볼까요? 자, 자기주식 처분 이익이다, 그죠? 자본에 증가되는 항목이네요. 이렇게. 자, 자기주식은 자본을 이렇게 차감해주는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 자본조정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8번의 답은 2번이고, 주식 발행 초과금은 우리 자본잉여금에 들어가겠죠. 자, 이유가, 자, 우리가 주식을, 자, 액면가액이, 자, 5,000원짜리를, 자, 주당 2만원에 발행을 했다고 한번 해봐요. 자, 그러면 자본금은 액면가액을 따라가기 때문에 5,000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자본잉여금은 15,000원이 돼서 우리가 돈을 이렇게 받는 거죠. 회계 처리 한번 해볼까요? 자, 차변에, 자, 현금으로 회사가 발행가액을 받았대요. 자, 2만원 이렇게 됐어요. 자, 대변에, 자, 자본금이 증가하겠죠? 얼마만큼요? 5,000원만큼. 그리고 자본잉여금이, 아이고, 자, 15,000원 이렇게 되는데, 이걸 우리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에요. 주식을 발행을 할 때 초과해서 받은 금액이라고 우리가 주발초라고 이렇게 부르죠. 자, 이런 것들이 자본을 가산하는 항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본 계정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이익잉여금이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미리미리 조금 체크를 좀 잘 해 놓으셔야 돼요. 물론 IFRS를 공부하는 친구들은 여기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5가지로 나누는 거고, IFRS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요게 적용이 되지 않는데, 큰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요 5가지를 외워놓고 그리고 그 자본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아직까지도 교수님들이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요게 더 익숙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요 5가지 항목으로 조금 공부를 해놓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또 25분이 되었네요. 자, 또 잠시 쉬었다가 마지막 3교시에 요거 이론 문제 다 풀고 조금 실습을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